첫인상에서 우리는 무엇을 먼저 바라볼까요? 눈빛이 반짝이는지, 목소리가 따뜻한지, 옷차림이 단정한지 자연스레 살피곤 합니다. 그런데 정작 가장 많은 이야기를 들려주는 것은 발끝에 남은 작은 흔적, 바로 신발입니다. 그날 잠깐 신은 액세서리가 아니라 하루하루를 걸어온 시간이 고스란히 새겨진 인생의 일기장이지요. 그래서 어떤 신발을 신고 어떻게 벗고 어디에 두느냐가 말보다 솔직하게 우리를 설명합니다. 신발을 통해 드러나는 걸음걸이와 생활 습관은 결국 그 사람의 마음가짐을 비추는 거울이 됩니다. 이제 당신은 지금 어떤 신발을 신고 있나요? 그 한 켤레가 당신의 오늘을 그리고 내일을 어떻게 이야기하고 있을지 함께 들여다보려 합니다. 구독과 좋아요는 사랑입니다. 그럼 바로 시작합니다.
1. 그렇다면 왜 하필 신발일까요? 눈빛이나 말투 혹은 옷차림보다도 먼저 사람의 속내를 들여다볼 수 있는 창이 뜻밖에도 발끝에 달려있기 때문입니다. 신발은 하루를 시작하고 끝낼 때 반드시 손이 가는 물건이죠. 아침에 서둘러 끈을 조일지, 느긋하게 조여 맨 후 다시 한번 살펴볼지, 혹은 아예 느슨한 채로 내버려둘지, 바로 그 짧은 순간에 나는 내 일상을 얼마나 소중히 다루는가라는 태도가 고스란히 드러납니다. 구겨진 뒤축은 편하자고 질서를 포기했다는 작은 신호처럼 보이고, 끈이 풀려 팔랑거리는 운동화는 사소한 것도 단단히 메어둘 여유가 없다는 고백처럼 읽힙니다. 반대로 윤이 살짝 오른 구두나 먼지를 털어낸 등산화는 주인을 대신해 이렇게 말합니다.
비록 바쁘지만 나는 나를 돌볼 시간을 어딘가에서 찾아냈다.
그런 점에서 신발은 생활 습관의 압축 파일입니다. 파일을 열어보면 야근을 견딘 흔적, 빗속을 뚫고 약속 장소까지 뛰어간 발걸음, 가족과 공원을 산책하며 느꼈던 평온이 층층이 저장돼 있죠. 게다가 신발은 가장 솔직한 거울입니다. 우리는 말로는 충분히 꾸밀 수 있습니다.
나는 성실해. 나는 배려심이 많아.
라고 스스로를 포장할 수도 있죠. 하지만 하루 종일 땅을 딛고 다닌 신발은 거짓말을 모릅니다. 발목이 기울거나 밑창이 한쪽만 심하게 닳았다면 이 사람의 걸음걸이가 얼마나 성급했는지, 혹은 몸의 균형처럼 마음도 쉬이 흔들렸는지를 가늠할 수 있습니다. 마치 오래된 공책 귀퉁이에 남은 낙서가 그날그날의 기분을 들려주듯 신발 바닥에 찍힌 마모 자국은 주인이 걸어온 시간의 감정과 무게를 그대로 각인합니다. 결국 우리는 서로의 신발을 통해 말을 건넵니다.
나는 오늘을 이렇게 걸어왔어. 그리고 내일도 이 마음으로 걸어갈 거야.
상대가 내민 그 무언의 명함을 받아들고 우리는 단숨에 느낍니다. 믿음직한 사람인지 혹은 스스로와 세계를 대충 다루는 사람인지. 그러니 다음에 누군가를 만나 신발에 눈길이 간다면 그것은 예의가 아니라 호기심이고 편견이 아니라 인간적인 이해일지 모릅니다. 신발을 통해 우리는 상대의 하루, 나아가 그 사람의 삶 전체에 다정히 귀 기울이게 되니까요. 2. 첫 번째 이야기는 여름방학이 막 시작되던 어느 지방 도시에서 비롯됩니다. 50여 명의 대학생이 모여 해외 주택 보수 봉사팀을 꾸렸고 출국 전까지 팀장을 한 명 뽑아야 했습니다. 절차는 간단했습니다. 이틀 동안 워크숍을 치른 뒤 마지막 밤 모두에게 배포된 비공개 투표용지에 마음에 드는 후보의 이름을 적는 것이었죠. 후보는 2명, A와 B였습니다. 두 사람 모두 성적 우수 장학금을 받았고 영어와 현지어 준비도 철저했습니다. 인터뷰 점수까지 동점이라 결과를 쉽게 예측하기 어려웠습니다. 그런데 개표 결과는 의외로 일방적이었습니다. 대부분이 A에게 표를 던진 겁니다. 진행을 맡은 지도교수가 이유를 물으니 여기저기서 같은 대답이 돌아왔습니다. A는 모임이 있을 때마다 운동화를 반짝반짝 닦아왔어요. 비가 쏟아진 날에도 흙 한 점 묻히지 않으려 버스 정류장에서부터 천천히 걸어오더라고요. 사람들은 그 작은 습관 속에서 남의 집을 고치겠다고 나선 이의 태도를 읽어냈습니다. 낡은 지붕을 뜯고 벽을 새로 올려야 하는 험한 일정에서 가장 중요한 덕목은 책임감과 세심함이었습니다. 발밑을 정갈하게 챙기는 사람이면 삐걱대는 목조 주택의 기둥도 허투루 다루지 않으리라 이 믿음이 결정적이었습니다. 투표를 마친 밤, 숙소 현관에는 젖은 구두와 샌들이 가지런히 놓여 있었습니다. 누가 먼저랄 것도 없이 다들 신발끈을 당겨 묶고 흙바닥을 조심스레 털어냈습니다. 스스로도 모르는 사이에 한 사람의 정성이 모임 전체의 분위기를 바꾸어 놓은 셈이었죠. 다음 날 새벽 봉사대원들은 흙냄새가 묻은 트럭에 올라탔고 A는 자연스럽게 운전석 옆에 앉아 노선을 확인했습니다. 그 모습이 더 이상 낯설지 않았습니다. 팀원들은 이미 그의 한 짐작, 작은 배려 한 조각을 통해 우리가 함께 지을 집은 튼튼할 것이라는 확신을 품고 있었으니까요. 신발을 닦는 몇 분의 습관이 한 사람의 진정성을 증명하고 10명의 선택을 이끌어낸 순간이었습니다. 작은 행동에 담긴 마음이 얼마나 큰 신뢰를 불러오는지 그날 밤 우리는 모두 발끝으로 배웠습니다. 3. 반대편 사례, 회식 자리의 민폐 상사. 서울의 한 IT 기업 금요일 저녁 7시. 직원들은 3355 모여 회식 자리를 잡았지만 부서장 C 상사는 또다시 늦었다. 시계가 8시를 가리킬 즈음 그는 비에 젖은 바짓단과 흙투성이 구두를 질질 끌며 식당으로 뛰어들었다. 의자를 밀어넣는 순간 흙이 사방으로 튀어 흰 가방과 바닥을 더럽혔고 그때까지 이어지던 대화가 싹 끊겼다. 뒤늦은 등장에 사과 대신 농담부터 건네는 상사를 보며 직원들은 느꼈다.
작은 배려도 못하는 사람이 큰 결정에서 과연 우리를 헤아릴까?
잔을 부딪히기도 전부터 분위기는 이미 싸늘했다. 조용히 휴지를 가져와 얼룩을 지우던 막내의 표정에는 서운함이 묻어났고 옆자리 동료들은 몸을 틀어 흙 묻은 구두를 피했다. 결국 회식은 예정 시간의 절반도 채우지 못하고 끝났다. 밖으로 나오는 길, 직원들은 문틈으로 보이는 아르바이트생이 쓸고 있는 진흙 자국을 보고 서로 눈을 맞췄다. 말은 없었지만 발걸음이 거칠면 말도 거칠다는 옛말이 모두의 머릿속에 떠오른 순간이었다. 작은 무심함이 신뢰를 무너뜨리는 데 걸린 시간은 단 몇 분, 발끝에 묻은 흙 한 줌이면 충분했다. 4. 신발과 걸음걸이가 들려주는 성격 심리. 신발과 걸음걸이는 몸짓으로 쓰는 자기소개서다. 먼저 끈을 곧게 조여 맨 운동화나 뒷굽이 고르게 다른 구두를 떠올려 보자. 아침마다 작고 반복적인 동작에 정성을 들이는 사람은 일정을 짜임새 있게 관리하고 장기전에도 쉽게 지치지 않는 경우가 많다. 발 뒤꿈치가 균일하게 마모됐다는 것은 한 걸음 한 걸음을 같은 힘으로 내디뎠다는 뜻이므로 마음속 리듬 또한 안정돼 있다는 신호다. 그래서 이런 사람에게서는 맡긴 일은 끝까지 책임진다는 신뢰가 자연스레 묻어난다. 반대로 뒤축이 찌그러진 슬리퍼를 끌며 걷는 모습은 다른 이야기를 들려준다. 편안함을 위해 규칙을 포기한 흔적이자 순간의 기분에 따라 방향을 바꾸는 즉흥성을 암시한다. 발을 질질 끌면 소리가 난다. 그 작은 소음조차 개의치 않는 태도 속에서 결정도 뒷수습도 남이 해주겠지라는 무의식적 기대가 읽히곤 한다. 짝짝이 밑창과 과도하게 큰 보폭은 또 다른 메시지를 보낸다. 멀리서 보면 당당해 보일지 모른다. 그러나 가까이서 보면 한쪽 굽이 먼저 닳아 균형이 흔들리고 필요 이상으로 넓은 스텝이 호흡을 불규칙하게 만든다. 이는 과시욕과 함께 내가 비어 보이면 어떡하나 하는 불안이 공존할 때 나타나는 전형적인 신체 언어다. 큰 몸짓으로 존재감을 채우지만 마음속 중심은 쉽게 흔들릴 수 있다는 뜻이다. 마지막으로 계절과 상황에 따라 신발을 바꿔 신는 사람을 보자. 비 오는 날 미끄럼 방지 고무창을, 격식을 차려야 할 자리엔 잘 광낸 구두를, 장거리 이동 땐 쿠션이 좋은 운동화를 고르는 태도에는 나 하나 편하자고 남을 곤란하게 하지 않겠다는 배려가 스며 있다. 환경을 고려해 발끝부터 조정하는 습관은 결국 관계에서도 섬세한 온도 조절을 해내는 사람임을 보여준다. 심리학 연구도 이를 뒷받침한다. 보폭이 짧고 속도가 들쭉날쭉한 사람일수록 불안 척도가 높게 나타났고, 일정한 리듬으로 걷는 사람은 자기 효능감과 감정 조절 능력이 우수했다. 달리 말해 발의 리듬은 마음의 리듬이다. 지금 당신의 신발 밑창과 걸음 속도는 어떤 목소리를 내고 있는가? 그 조용한 언어에 귀를 기울이면 사람 보는 눈이 한층 깊어질 것이다. 5. 두 번째 이야기, 아버지의 신발 테스트. 칠순을 넘긴 구두 수선공 아버지는 평생을 가죽 냄새 속에서 살았다. 낡은 신발을 꿰매며 그는 사람의 성품도 함께 꿰맨다고 믿었다. 딸이 결혼을 약속한 남자를 데려오는 날, 아버지는 식탁에 질문지를 준비하는 대신 현관 신발장 문을 활짝 열어두었다.
눈에 띄지 않을 만큼 자연스럽게, 그렇지만 누구라도 신발을 벗으면 그대로 시야에 들어올 각도였다. 남자는 허리 숙여 인사를 마친 뒤 조심스럽게 신발을 벗었다. 먼지를 한번 털고는 신발코를 안쪽으로 돌려 벽에 바짝 붙였다. 끈이 풀리지 않았는지 두 번 확인하고서야 거실로 들어왔다. 짧은 티타임 내내 아버지는 말없이 웃기만 했다. 대화가 끝나고 남자가 돌아간 뒤 가족들이 긴장된 얼굴로 허락 여부를 물었다. 아버지는 단 한마디만 남겼다.
그 친구 신발코를 벽 쪽으로 돌려놓고 갔구나.
그 말엔 모든 판단이 담겨 있었다. 자기 신발이 통로를 막지 않도록 뒤돌려 놓는 배려. 바닥이 더러워질까 털어준 섬세함, 끈 상태까지 살피는 책임감. 아버지는 평생 손끝으로 느끼던 구두의 질감보다 그 순간 남자의 마음결을 더 선명히 읽었다. 신발 한 켤레를 다루는 태도가 앞으로 딸을 어떻게 아껴줄지를 충분히 보여주었기 때문이다. 그렇게 간단한 신발 테스트로 허락은 이미 끝났다. 작은 습관이 큰 신뢰를 만든다는 사실을 그날 아버지는 또 한 번 증명해 보였다. 6. 명언 한 줄, 몰입도 한 스푼. 동양과 서양의 사상가들은 모두 발끝에서 인간의 본 모습을 읽어냈습니다. 맹자는 행실은 발에서 시작된다고 했습니다. 생각이 아무리 고상해도 결국 땅을 딛는 순간 행동으로 증명된다는 뜻이죠. 이어서 쇼펜하우어는 걷는 모습은 사람의 영혼이 드러난 그림자다라고 말했습니다. 몸이 흔들리는 대로 마음도 흔들리기에 걸음걸이는 숨길 수 없는 내면의 편지라는 이야기입니다. 니체 또한 같은 맥락에서 길 위에 남긴 발자국을 보면 그가 어떤 하늘을 꿈꾸는지 알 수 있다고 강조했습니다. 높게 나는 새를 부러워하기 전에 자신이 어떤 방향으로 걸어가고 있는지 먼저 살피라는 조언입니다. 이 세 문장은 약속이라도 한 듯 한결같이 우리의 발과 길 그리고 마음을 연결합니다. 지금 당신이 남기고 있는 발자국은 어떤 모양인가요? 휘청거림 없이 반듯한 선을 그리고 있나요? 아니면 서둘러 찍힌 불규칙한 점들인가요? 그 흔적이 곧 내일의 당신을 설명할 것입니다. 잠깐. 영상의 하이라이트는 아직 끝나지 않았습니다. 다음 장면에서는 발끝이 말하는 관계의 온도를 실험으로 보여드릴 예정이니 눈길을 잠시도 떼지 마세요. 당신의 걸음과 우리의 이야기가 어디에서 만나는지 금세 확인하게 될 테니까요.
7. 내 신발을 점검하는 4단계 체크리스트. 아침 출근길이나 약속을 나서기 전 단 30초만 투자해 보세요. 발끝을 돌보는 짧은 의식이 하루의 인상을 완전히 바꿉니다. 흐름에 따라 네 가지를 차례로 확인하면 됩니다. 첫째, 청결, 먼지 한 톨까지 보일 정도로 닦기. 문 밖으로 나서는 순간 신발은 가장 먼저 세상과 마주합니다. 작은 흙자국이나 얼룩은 나는 지금 내 삶을 서둘러 넘겨짚는다는 무의식의 메시지로 읽히기 쉽습니다. 부드러운 솔이나 물티슈로 굽과 밑창까지 훑어주세요. 손가락 한마디만한 노력으로 나는 오늘도 내 일상을 소중히 다룬다는 첫인상을 선물할 수 있습니다. 둘째, 안정, 뒤축이 내려앉았는지 끈은 풀리지 않는지 확인. 구겨진 뒤축은 서 있는 자세를 무너뜨리고 느슨한 끈은 걸음걸이를 흐트러뜨립니다. 이는 보는 이에게도 결정이 오락가락할까 하는 불안을 전합니다. 발 뒤꿈치를 눌러보고 끈을 한 번 더 당겨매면 마음의 긴장도 함께 고정됩니다. 자잘한 무게중심을 잡아주는 이 작업이 결국 하루를 흔들림 없이 지탱해 줍니다. 셋째, 적재적소, 날씨, 장소, 상황에 맞는 신발 선택. 맑은 날의 캔버스 스니커즈, 빗길의 논슬립 부츠, 회의 자리에 윤기 나는 로퍼처럼. 상황에 어울리는 한 켤레는 상대를 향한 배려이자 나를 지키는 전략입니다. 불편한 구두로 장거리를 걷다 보면 표정이 굳고 운동화 차림으로 격식 있는 자리에 서면 자신감이 주춤합니다. 이 순간 나는 어디에 가장 잘 어울리는가? 라는 질문을 던지고 답을 찾으면 걸음마다 자연스레 품격이 실립니다. 넷째, 정돈, 벗은 후에는 다음 사람이 먼저 신을 수도 있다는 마음으로 가지런히. 현관에 들어서며 신발코를 안쪽으로 돌려놓는 행동은 몇 초면 끝나지만 공간을 공유하는 모든 이에게 편안함을 건넵니다. 특히 어수선한 자리일수록 이런 작은 정리는 당신의 배려를 빛나게 합니다. 내 자리만 편하면 된다는 태도를 거꾸로 뒤집어 우리 모두가 편해지자는 제안으로 바꿔주죠. 신발은 내 하루를 소개하는 명함이다. 손때 묻은 명함을 건네고 싶지 않다면 이 네 단계를 오늘 그대로 실천해 보세요. 발끝에서 시작된 작은 성의가 당신의 하루를 예상보다 훨씬 더 단단히 빛나게 할 것입니다.
8. 마무리 그리고 우리의 자세. 오늘 우리는 눈빛이나 학벌보다도 먼저 신발이 들려주는 진실한 목소리에 귀 기울여 보았습니다. 구겨진 뒤축 하나가 삶의 태도를 비추고 단정히 묶인 끈 한 줄이 상대를 향한 배려를 증명한다는 사실을 깨달았죠. 결국 우리의 발끝은 하루하루를 기록하는 작은 만년필이자 내면을 비추는 투명한 거울이었습니다. 이제 현관을 나설 때 잠시 고개를 숙여보세요. 묵직한 고민을 내려놓고 신발끈을 한 번 더 당겨매는 그 순간 스스로에게 건네는 격려가 시작됩니다. 그리고 그 발걸음이 머무는 자리마다 부드러운 온기가 번져 당신과 마주하는 모든 이의 마음의 꽃이 피어나길 진심으로 바랍니다. 이 여정을 함께 걸어주셔서 고맙습니다. 다음 이야기에서도 우리 삶을 조금 더 따뜻하게 만드는 작은 비밀들을 찾아 나서겠습니다. 화면을 닫기 전에 구독과 좋아요로 발자국 하나 남겨주시면 그 응원에 힘입어 더 깊고 넓은 길을 준비해 두겠습니다. 오늘도 단단하고 아름다운 걸음으로 자신의 길을 이어가시기를 바랍니다. 끝까지 시청하여 주셔서 감사합니다. 다음에 더 유익한 내용으로 찾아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